열심히.
동이는 살살, 뭐든지 조심조심. 조심조심.
아직 30분 동안 계속 안고 있었는데 트름을 안 해요.
응가 안 쌌는데요?
안 했어요?
아, 그래요?
응, 응가 안 했는데, 방구 꼈나 봐요.
그럼 뿌직하던데.
응,
아,
아, 트름을 하니까 방구를 끼고 있어.
응. 됐어? 양발이 커가지고 이거 이렇게 <laughs> 테이프로 붙여놨어. 어제 계란 양말 귀엽던데요?
<laughs>
<laughs>
이렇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이,
아, 됐어, 됐어. 지금 기저귀도 싼 건 없네. 그럼 기저귀 온 김에 갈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기저귀를 먼저 밑에다 하나 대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기저귀 갈다가 응가를 쌀 수도 있고 소변 싸서 밑에 이불이 젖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다리를 이렇게 모아가지고 살살 엉덩이를 이렇게 쏙 들어서 여기 받쳐주세요.
음, 음,
그런 다음에 요거도 찌찌기가 혹시라도 상처가 날 수 있으니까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꼭 하세요.
음, 아,
이렇게.
붙을까봐.
애기 아니 상처 날 수 있으니까 찌찌기가 있어.
음,
그래서 그냥 쏙 빼면 돼요. 이렇게 밑으로 쏙 빼서
음,
이제 처리를 하고,
음,
모르겠다, 동아야.
일단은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음,
오케이. 많이 울리네요.
음, 음,
접을 거예요. 일단은 애기의 상태에 맞게끔 일단 얘는 아직 신생아니까 여기 끝까지 이렇게 하시세요. 그래서 여기다 배꼽이 아직 있잖아요. 배꼽이 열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접으시면 돼요.
음,
음.
이렇게.
동이 배꼽은 괜찮아요? 음, 음,
잘 마르고 있어요.
이거 한 언제쯤 떨어져요?
보통 2주 정도 사이에 떨어지는데 조금 늦게 떨어지는 애들도 있고,
거의
음,
근데 잘 말라서 이제 좀 조만간 떨어지겠는데요.
태어나기 전에는 그럼 거의 떨어지겠네요.
그렇죠. 퇴실하기 전에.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살 수가 있으니까 요즘 기저귀 좋긴
네. 아,
음, 음,
하지만 한 번씩 이렇게 다 빼주세요.
음.
그리고
싸는 것도 봐야겠다.
팔, 음,
싸는 것도 여기 어깨선에 이게 속싸개가
네.
음,
이렇게 맞추세요.
음,
음,
맞춰서 팔 이렇게 해서 좀 타이트하게 당기세요.
알았다.
음,
당기면서 팔을 또 이렇게 눌러서 고정을 시켜서
음, 음,
음,
요걸 한번 이렇게 살짝 당기세요.
음, 음,
음,
당겨서
음,
그래서 안 요렇게 한 바퀴 돌려서 여기다가 이렇게
음,
음.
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뭔가 가는 걸 가르쳐 드려야 되는데 그건 다음에 가르쳐 드릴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봐야지.
아직 좀 다리를 노랗긴 하다.
조금, 조금 있긴 하네. 얼굴이 많이 빠져서.
잠깐 몸 좀 보자.
노랗다, 노랗게.
조금 노란데? 안 깨고 잘 자네. 좀 땡겨서. 잘한다. <laughs>
아이고 불편해. 우리 아들내미 아이고 불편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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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그랬어?
엄마가 그랬지?
엄마 혼내줄까?
엄마 혼낼까? 우리 아들 불편하게 하고.
귀가 조금 눌렸어, 이쪽은.
근데 귀 다 펴진다 나중에. 아들.